오, 11인가? 일단 좀 이제 문제를 볼 줄 알면 암산도 가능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근데 이거는 뭘 잘 봐야 되냐면 여기를 잘 끌고 가야 돼요. 지금 여기 요 식을 좀 잘 끌고 가야 돼. 저기서 단 하나라도 안 쓰이는 말이 없어요. 최고차항 계수가 1인 거 쓸 거고요. 3차식인 것도 쓸 겁니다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조건이야 뭐 당연히 쓸 거고. 자, 그럼 일단 조건을 먼저 좀 파고 들어갈 건데 F1이 5고 F2가 5고 F3이 5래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사실상 아이씨 난 아무것도 몰라요 하고, 아 난 아무것도 모르겠다 해가지고 그냥 전개한 다음에, 적지 마요. 이렇게 안 풀 겁니다. 자, 이렇게 딱 깐 다음에 1 넣으면 5다, 2 넣으면 5다, 3 넣으면 5다, 연립하면 ABC 나와요, 안 나와요? 1 넣으면 5다, 2 넣으면 5다, 3 넣으면 5다 하면은 식 3개 나오잖아요. 연립하면 미지수 3개 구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지금 C를 바로 안 주거든요. 보통 이제 뭘 주죠? 0 넣으면 2다 이런 걸 줘요. 그러면 C는 얼마야? 0 넣으면 2래. 그럼 C는 얼마죠? 그러니까 이렇게 C를 주면은 그럼 미지수 두 개가 나머지 집어넣어서 연립하면 되니까 편해. 할만한데 이 문제는 지금 C를 안 주잖아요. 이러면 빡세다, 여러분. 연립하기 너무 빡세요. 그래서 이렇게 가면 좀 너무 오래 걸립니다. 할 수는 있는데 오래 걸린다. 자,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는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. 자, 이걸 잘 봐야 돼. 자, 잘 봐요. 어떻게 끌고 천천히 끌고 가줄게. F1이 5예요. F2가 5예요. F3이 5래요. 그러면 다른 말로 F1-5는 0이에요. 넘겼어요. F2-5도 0이고 F3-5도 0이네. 자, 여기서 그러면 결국 fx-5는 0에서 자, 여러분 여기 1 넣으면 얼마죠? 성립해요. 아, 이 는 0을 빼야지. 요 식에서 여러분 생각을 하는 거야. 요 식에서 자, 지금 여기 1 넣으면 얼마? 2 넣으면 얼마? 3 넣으면 얼마? 이게 뭐야, 여러분? 1 넣어서 0이다가 뭐야, 여러분? 여러분이 하는 거 여기잖아. 여러분이 하는 행위를 거꾸로 생각하면 돼. 1 넣어서 0이라는 말은 x-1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다? 그렇지, 0이라는 얘기죠. 이해돼요? 얘가 지금 1 넣으면 0이잖아. 1, 2, 3 대입하면 0이잖아요. 대입 0 이렇게 되는 식이잖아. 근데 그 말이 뭐냐고, 여러분. 그럼 x-1, x-2, x-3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네. 맞잖아요. 얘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잖아. 근데 아까 나누어 떨어진다는 같은 말이 뭐라고, 여러분?
나눠 떨어진다 같은 말 뭐예요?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잖아요. 그럼 인수로 갖는다? 끝났죠 이러면. F-5가 결국 x-1이랑 x-2랑 x-3을 인수로 가져요. 됩니까? 근데 여러분 fx 몇 차식이었죠 아까 전에? 아, 이러면 더 이상 인수가 있을 수 있어 없다? 없네? 더 이상 인수가 있을 수 없네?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 여러분. 최고차항 계수 아까 얼마라고 했죠? 미지수도 없애주네? 끝이에요 그러면 이거. 이게 이 식이야. fx-5가 저 식이라고 지금. 최고차항 계수도 알려줬고 그 다음에 3차식이니까 더 이상 인수가 없어. 몫도 없어 그러면. 3차식이니까 모든 인수가 다 나온 거잖아 지금. 그러니까 뒤에 붙는 것도 없고 최고차항 계수도 줬으니까 여기도 없어. 이게 다 이거 식이야 그냥. 그럼 여러분 우리 뭐 구하라는지 봐봐. 뭐 구하래? F4 구하래. 끝났네. 4 넣으세요. 네, 정답. 자, 그래서 조금 처음에는 처음 풀면 어려워요. 근데 한 두 번째, 세 번째 풀 때 되면은 애들이 이제 이 문제를 압니다. 알아가지고 들어가더라고요, 여러분. 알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도 돼야 돼. 알겠죠?